여러분 재밌으세요?
네.
아,
네 눈엔 이게 재밌어 보이세요?
저희도 안 재밌는데 재밌으세요? 저희가 저희가 아직 힘들어서 그래요. 뇌물 뇌물. 잠깐만 잠깐만 나 손, 손에 다 안 들어가. 나 손에 다 안 들어간다니까. 뇌물 뇌물. 재밌게 보시라고 뇌물. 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뽑아가세요. 이거 받으시면 못 가요. 저희 끝나거든요. 열 시까지 여기 있으셔야 돼요. 에 먹고 싶은 사람 hi. 아. 아유 난리 났네. 네 거야 베이비. 맛이 없나 봐. 이거 말고 콜라.
네, 여러분 방금 드린 사탕은 이백 원이고요. 여기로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후불 후불. 이백 원. 아니야.
네, 방금 드린 사탕 이백 원이에요. 여러분 공짜 아니에요.
이백, 이백오십 원.
이백 원이야. 야, 팬들이잖아.
이백오십 원이야.
팬들이잖아. 오십 원 깎아줘.
아, 알겠어. 이백 원. 여러분 이백 원.
여러분 사탕 맛있게 드시고 이백 원 꼭 주시고요.
이백 원씩. 이백 원씩 가지고.
<laughs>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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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장, 장난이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놔둘 테니까 이백 원
끝까지 자리 지켜주세요.
차라리 돈 주고 빠지겠다 나가서.
아, 이백 원을 주고 사람들을 가라고 한다고?
어, 큰일 날 것 같은데.
너 가, 집에.
라이키.
야, 이천 원 줄 테니까 너 집 가면 안 되냐?
아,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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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일로 와봐.
어. 안녕히 계세요.
어, 우리 아낌없이 주는 나무 서영이. 아낌없이 사탕 주는 나무입니다, 여러분.
Now, baby.
I love you!
I love you. 아, 빨리 하자고!
여러분 혹시 신청곡 있으세요? 보고 싶은 곡? 보고 싶은 곡 없으신, 없으신가?
아, 지금 이렇게 관객이 없는데 어떻게 보고 싶은 곡이 있어?
야, 이분들은 관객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만큼밖에 없는데 어떻게 있겠냐?
아, 야, 어떻게 이만큼밖에 안 된다고 할 수 있어? 이만큼이나 있는 거야. 수월라.
이런
임금아, 임금아, 언니 수월라 보려면 이천 원 넣어줘야 되는데.
진짜 와! 와, 임금짱!
야, 애기 삑 뜯고 줬냐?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임시국장 다이스키! 다이스키다요!
여러분 신청곡 없으신가요? 하나당 오만 원입니다. 아, 없나요? <laughs>
라이키 하자. 라이키 하고, 위유 하고.
수, 수월라 하고
아니야, 라이키 하고.
라이키 하고 수월라 합시다.
그래, 라이키 하고 소알라 하자.
네, 라이키 먼저 갑시다.
댄싱! 부를 수 있어. 어.